수십 광년 거리까지 치명적인 방사선 레이저를 쏘는 천체. 1967년 케임브리지 대학의 천문학자 앤서니 휴이시와 대학원생 조슬린 벨 버넬은 아주 규칙적인 간격 1.33초에 한 번 깜빡이는 아주 특이한 전파 신호를 발견했습니다. 이 신호는 너무나도 정밀했고 또 당시까지 그 어떤 천체도 이런 신호를 보낸다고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두 사람은 혹시 외계인이 보낸 신호가 아닐까? 하고 가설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 신호에 Little Green Man이라는 별명을 붙였죠. 연구진들은 더 많은 관측과 자료를 바탕으로 이 신호가 초신성이 폭발하고 나서 중성자별이 초고속으로 자전하면서 방출하는 신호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펄사라고 부르는 천체입니다. 펄사는 마치 우주에 떠있는 회전하는 등대처럼 아주 정확한 주기로 빛을 방출합니다. 그래서 지구에서 펄사를 관측하면 규칙적인 간격으로 깜빡이는 신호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대로 이 펄사가 뿜어내는 빛을 가까이서 볼 수는 없습니다. 펄사는 아주 강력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고 아주 빠른 속도로 자전하면서 축을 따라 초고에너지 방사선을 뿜어내기 때문이죠. 이것은 그야말로 죽음의 레이저인데 수십 광년이나 떨어져 있더라도 대기가 벗겨지고 생명체가 멸종하고 전리층이 교란됩니다. 만약 지구가 펄사에 가까이 있어서 펄사가 뿜어내는 에너지에 직격당한다면 그 즉시 지구에 치명적인 방사선이 쏟아지고 지구 생명체는 전멸하게 될 겁니다.